이게 뭐야? 어느 쪽이지? 내가 봐야 되는데. 어느 쪽이지? 아, 여기다. 어, 200, 저 있는데
봤어요, 봤어요.
아, 이거 맞네. 두 마리. 안녕. 어, 미쳤다.
아, 이거밖엔 방법이 없었어.
하나 더 온다. 하나 더.
어, 한 마리 더.
민규야, 이거 네가 잡아줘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
기절 기절.
오,
일단 총부터 먹을게.
일단 총 먹어. 일단 총.
야, 이걸 산다고? 와, 대박이다.
하나 더 있다.
대단하세요.
나 총 먹어야 돼.
어,
토미건.
하나 더 어디지? 저 있다, 정면. 컷, 컷, 컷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, 뭐 없나?